12월 18일 어린이부 말씀은 마태복음서 1장 21절에서 23절입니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은 주님께서 예언자를 시켜서 이르시기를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하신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것이다. 임마누엘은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아멘. 벙커업 친구들, 날씨가 너무 추워졌는데 우리 친구들 감기 안 걸리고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아마 따뜻한 집에서 포근한 이불을 덮고 겨울을 따뜻하게 나고 있겠지요? 그런데 친구들, 이 매서운 추위를 맨몸으로 견뎌야 하는 분들이 있어요. 맡은 일이 있어서 추워도 추위를 견디며 일해야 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집이 없어서 혹은 집이 따뜻하지 않아서 혹은 난방을 마음껏 돌릴 수가 없어서 이 추위를 다 견뎌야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에게 이 추운 겨울이 너무 춥고 너무 외롭지 않도록 우리 친구들이 날씨가 추워질 때마다 그분들을 기억하고 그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 자기 이름 뜻을 혹시 알고 있나요? 저는 민정인데 온알민에 깨끗하게 할 정이라는 한자를 써서 온하고 또 깨끗하게 하는 사람이 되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이름과 어떤 이름의 뜻을 갖고 있는지 무척 궁금하네요. 자, 우리가 함께 읽은 오늘 마태복음서 말씀에도 두 개의 이름이 나와요. 어떤 이름이지요? 맞아요. 예수라는 이름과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었죠. 예수는 천사가 일러준 이름이고 임마누엘은 구약시대에 예언되었던 이름이에요. 먼저 예수라는 이름은 우리가 여러 번 들었듯이 우리를 구해주신다는 그런 큰 뜻을 가지고 있어요. 21절 말씀은 예수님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라고 소개하고 있지요. 그리고 또 다른 이름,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은 구약성서 이사야서에 나오는 이름이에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부터 아주 오래 전에 예언된 이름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요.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저기 저 높은 하늘에만 계시다고 생각을 했어요. 또는 성전 안에서 머무시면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만 계시다고 생각을 했지요.
자꾸 실수하고 잘못을 반복하는 인간과 하나님은 늘 멀리 떨어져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지금은 하나님이 우리 곁에 계시다라는 고백이 별로 특별한 것 없어 보이는 그런 고백 같지만 예수님 시대를 살던 사람들에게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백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가 가끔 희생제사를 드릴 때 내가 들어갈 수 없는 성전 깊은 곳에만 하나님이 내려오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실수하고 잘못하는 인간들 곁에 이 거룩하고 깨끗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고백은 죄인인 우리가 할 수 없는 그런 고백이라고 생각했지요. 당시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사람들이라고 손가락질을 당하던 사람들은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멀리 계시지 않으시구나, 부족한 나와도 함께 계시는구나 하면서 하나님이 항상 함께 계시다는 그런 위로와 용기를 얻게 되었어요. 그리고 심지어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잃고 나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그 확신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었지요. 힘든 일이 닥쳐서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에서도 이 사람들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용기를 낼 수 있었지요. 오늘 함께 읽은 마태복음서에서 1장을 보면 임마누엘이라는 말이 나오죠. 그리고 마태복음서가 끝나는 28장 마지막 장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임마누엘의 말씀이 나와요. 마태복음서는 임마누엘로 시작해서 임마누엘로 끝나는 거지요. 이 말은 곧 하나님이 우리의 시작부터 끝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하고 계시다는 뜻이기도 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자꾸 실수할 때도 우리 곁에 계시고 또 속상하고 무너질 때도 우리와 함께 계세요. 힘든 상황이 나아지는 것 같지 않고 하나님이 곁에 안 계시는 것 같은 그런 순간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곁을 지키고 계시지요. 그리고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든든한 약속도 남겨주셨어요. 그러니 친구들, 혹시 세상에 혼자 있는 것처럼 외로울 때도 걱정하지 마세요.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슬퍼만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모든 순간에 함께하고 계시니까요. 주변을 둘러보니 올겨울에는 유독 힘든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슬픈 사람, 힘든 사람, 지친 사람, 아픈 사람, 또 배고픈 사람, 쫓겨난 사람, 외로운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위로가 필요한 사람이 너무나 많지요. 모두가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이 시기에 우리가 이런 친구들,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함께 손잡아 준다면 사람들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될 거예요.
연약한 아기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알려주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사람들에게 진정한 희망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임마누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작은 예수가 될 수 있기를 우리 벙커업 선생님들은 늘 응원하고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항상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런데 우리는 바로 옆에 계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외로워하고 힘들어할 때가 많아요. 우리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는 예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모든 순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이 시간, 예수님이 간절히 보고 싶은 사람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가 외롭고 힘든 사람들, 아프고 슬프고 지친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서로를 통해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감동을 체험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